안녕하세요.
여행 가시나 봐요?
네, 이번에 저희가 가족여행을 떠나게 됐습니다.
왜요?
이번에 여행지는 저희 승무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체류지 중에 한 곳인 베트남 호치민으로 저희 가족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맛이 그냥 맛있어?
장인희가 추천하는 베트남 호치민 여행이네요.
예. 그쵸. 뭐 별건 없어요. 승무원 코스는 뭐 그렇게 크게 뭐 특별한 것도 없고 호치민은 좀 도시잖아요.
네.
그 휴양지는 아니니까. 근데 그 도시 속에서도 또 재밌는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준비한 것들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보통 여행 갈 때.
요거 압박밴드. 압박밴드. 다리가 이제 비행기 타고 이러면은 붓잖아요. 붓죠. 그리고 또 신발 벗고 있으면은 딱 신발 신을 때 되게 부어있죠.
그쵸. 신발이 꽉 차죠.
꽉 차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압박밴드를 하는 거죠. 압박밴드를 하면 그나마 붓기가 좀 덜하기 때문에 압박밴드를 꼭. 그리고 비행기에서 이제 음악 듣고 해야 되니까 에어팟 프로.
소개할 때 하나씩 이렇게 잘 보여주면 좋을 것 같다고요.
이렇게? 이렇게요?
아니요, 꼭 그렇게 손을 그렇게 하진 않아도 돼.
<laughs> 이게 유튜버가 하는 거야.
그건 어디서 배운 거예요? 아, 유튜브에서 <laughs> 그렇게 해요?
유튜브에서. <laughs> 다음 아이템은 요 빗이에요.
네.
머리빗. 제가 잦은 염색과 탈색으로 머리가 굉장히 손상이 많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 빗으로는 머리가 잘 안 빗겨지는데 이 빗으로 이렇게 빗으면 머리가 스무스하게 잘 빗겨져서
기능성 빗이에요?
그런가 봐요. 그리고 요거 소금후추 아니고 블루투스 스피커고요. 저희 가족들이 음악 듣는 걸 좋아해서 요것도 여행 갈 때 항상 챙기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박스가 참 예쁘죠? 카이스트 여자 박사님들이 개발한 여성용품이에요. 생리대인데 저희가 이제 여자들은 언제 이 마법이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여행 갈 때는 또 제가 이번 여행 갈 때는 이제 언제 할지 이제 모르는 상황이라서 다가오는 상황이라서 네, 그래서 여기 지난번에 제가 샀던 그 모나미 파우치에다가 몇 개 담아갈 거고요.
아, 그래요? 아, 다가오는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뭐 에코백 항상 들고 다니는 거. 그리고 여기에는 비상약들. 그리고 여기 지퍼백이 있는데 이제 여행 갔을 때 뭐 젖은 옷들이나 빨래거리들 이렇게 새 거랑 입었던 거랑 구별되게 속옷만이라도 하려고 이런 것들을 직원 항공권을 이용해서 여행을 가는 거기 때문에 직원 카운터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직원이 아니잖아요.
퇴사를 해도 10년 이상인 사람들은 그 재직 연수의 반을 직원 항공권을 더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보면
자리는 셋 하나 드려요, 둘둘 드려요?
둘둘이 낫지. 셋 하나 둘둘?
내가 혼자 탈게.
내가 혼자 하면 안 돼?
안 돼.
아, 그래, 네가 혼자 타? <laughs>
어차피
동남아가 덥잖아요. 밖은 더운데 실내는 더우니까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은 거야. 그래서 너무 춥기 때문에 꼭 이런 긴팔을 애들 것도. 애들 거 바람막이 안 챙겼다. 가방 좀 잘 낼까? 너 무거워? 무거워. 아니, 그거는
Gap no, gap no.
No.
Gap outside 1 kilometer.
그래, 여기서 안 온다고.
Yeah.
How much?
Blue taxi.
Yeah.
사이공, 뭐지?
Better.
Name hotel?
퓨전 오리지널. 다카시마야 백화점이래.
Yeah, address name hotel.
<laughs> 귀염이.
나는 너희처럼 춤을 출 거야.
65 Lê Lợi.
드디어.
<laughs>
몇 층일까요?
Now we will serve breakfast on the 24th floor from 6:30 a.m. to 10 a.m. But because we are quite busy this day, so our breakfast will extend a little more to 11 a.m. Yeah, and we have a swimming pool on a sixth floor, and it will open from 7 a.m. to 8 p.m. Yeah. Our room is number 10. You can turn your left.
10?
10.
10, 10, 10.
운동, 아 뭐야.
Gym close 했대. 명절이라.
Yes, sir.
수영장 가고 있어요. 수영장. 호텔 수영장.
야.
어?
수영장.
어? 그건 뭐야?
이제 피트니스하고 같이 쓰니까.
공유하는 거. 근데 여기 딱 여기는 백화점인 거죠?
그렇지. 여기는 몰이야.
몰이고. 그러니까 딱 도심의
그러니까 이 퓨전 오리지널 사이공의 좋은 점이 쇼핑센터랑 호텔이랑 같이 있으니까
최대 장점. 도시에 있는 1군.
그게 너무 편한 거지.
1군이 뭔지 아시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강남구가 아닐까 싶은 1군 제일 중심지에 있는 거죠.
야, 날씨 좋다. 자, 누워. 하이야, 누울래? 누워. <laughs>
와, 저거 내 건데 그럴 줄 알고 내가 하나 더 갖고 왔어. 불어줘.
엄마. 똑같은 거야?
아우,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배치기 됐잖아, 오빠.
하루야! 괜찮아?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야? 인공호흡 해야 되겠다.
아, 그런 거 아니야.
인공호흡, 인공호흡, 인공호흡. 아니, 지금 찍고 있는 거라고. 하나 좀 찍어줄게.
아, 내가 찍을게.
아, 아빠가 이거 하나만 찍어줄게.
수영장 갔다 와서 다 가족들 씻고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물놀이 별로 저는 하지도 않았는데 너무 지치네요. 이거는 이번 여행에서 쓸 것들 기초랑 여러 가지 제품들 여기다가 화장대처럼 꾸며놓은 거고요. 멈추지 말고 그냥 건너면 돼. 멈추지 말고. 자, 도착했어. 아, 가자. 삼겹살 3인분이랑 아빠 3인분.
3인분. 네. 삼겹살 3인분. 그리고
된장찌개.
소고기 된장.
소고기 된장찌개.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거 아니야? 치즈고. 아빠 밥 쬐끔만 줄래? 응.
아니, 한 입 마셔.
한 입만 마셔. 응. 너무 많이 마시면 안 좋으니까 줘. 나머지는.
알아.
음.
뭐 엄마 먹고 싶으면 먹어.
있어? 야, 그러면은 꿀이 맛있으면 삼겹살 꿀 찍어 먹어.
그건 조합이 안 맞지?
어떻게 한 거임?
여기 외국인들 맛집인가 봐.
이 완전 맛집인 것 같아. 뭔가. 그지?
진짜 그러니까 다 외국인들이야.
사람 되게 많아. 어.
여기. 가자.
이런 데 가야 돼.
느낌 좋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점심을 드디어 쌀국수를 <laughs> 먹으러 가게 됐습니다.
음.
쌀국수 그때 먹었잖아.
쌀국수. 승무원들이 자주 가는 곳.
네.
여기 호텔이 진짜 좋은 점이 시내에서 너무 가까워. 백화점 안에 있는 호텔인데 나오면 이렇게 바로 백화점이 있고 근처에 저희가 이제 자주 가는 시장 벤탄 마켓이라든지 이런 맛있는 식당들이 많아가지고 택시를 안 타도 걸어서 충분히 다 모든 걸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호치민의 벤탄 마켓이에요. 벤탄 시장. 하노이에 무슨 시장이 있죠?
하노이에요?
네.
하노이 시장이요.
한시장.
네.
저는 늦잠 자고 일어나서, 늦잠 잤잖아 우리.
늦잠 안 자잖아.
늦잠 자고 일어나서
늦잠 자는 거는 12시까지
밥 먹고 마사지 받고.
하준이가 망고 왜 이렇게 싸니?
여기가 드디어 저희가 자주 가는 쌀국수집 포이천에 왔습니다.
아, 맛있지?
여기는 일단 이게 맛있어. 짜조. Vegetarian.
Vegetarian?
아니 shrimp and pork.
Shrimp이 맛있지?
짜조.
일단 이짜조 하고요. 포로 가서
이게 regular 사이즈도 있고 large 사이즈도 있거든? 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large도 먹더라고.
아, 그래?
근데 나는 large까지는 물려서 못 먹겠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Yes, tenderloin.
달라, 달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거 소스, 오빠 소스 먹어.
달라, 달라, 달라.
맛있지, 아주가?
다르지? 국물 먹어봐, 국물. 달라, 달라. 고기가 더 약간 덜 익은 것 같아서.
나도 well done. 아빠 줘봐.
바삭바삭. 새우랑 돼지고기. 이거를 소스에다가 딱 찍어가지고 꼬리, 난 꼬리를 좋아해.
맛있어. 맛있지?
그 소스 찍어서. <laughs> 저 안에 완전 유튜브인데? 유튜버인데? 유튜버 할 거야? 너 한 입에 다 넣었어 그걸? 조금씩 먹지? <laughs> 와, 우와, 장난 아니다. 여기다 놔둬줘?
자, 보자. 73만 동.
아, sorry.
여기는 우리는 7번 게이트로 들어오고 있어. 왜냐면은 여기 엄청 넓어, 안에. 그리고 이런 것들이 많이 팔아. 여기가 키즈다. 키즈 여기 있어.
호날두다.
야, 어떤 디자인?
이강인도 있다, 야. 낫이 그냥 재래시장인데 원단도 팔고 더워서, 단점은 너무 더워서 애들이 버티질 못하네요.
하린아, 너 뒷모습이 예뻐. 사이공
15만 동 주고 샀어요.
여기는 뭐 좀 크게 입는 거구나. 여기는 뭐 좀 크게 입네.
하린아, 어때? <laughs> 시원해? 자면서 받아. 약하면 세게 해달라고 하고 너무 세면 약하게 해달라고 하면 돼. 잘 자, 장인희. 이것도 승무원 코스 맞지?
승무원 코스지.
음. <laughs>
지금 저녁을 먹으러 맛집에 찾아왔는데 줄이 엄청 길죠? 여기가 요즘에 승무원들이 자주 가는 맛집 중에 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어허, 어허.
맛집이라고 그래.
요즘 맛집. 미슐랭이라서 워낙에 유명하기도 한 것 같고.
또 뭐 시켜야 돼요?
저는 모닝글로리 볶음밥, 애들 먹을 볶음밥,
모닝글로리. 무슨 볶음밥? 파인애플?
그냥 볶음밥, 그리고 분짜.
볶음밥. 분짜, 분짜 좋아.
분짜랑 그리고
갈릭 라이스를 먹어볼게요.
나 먹어도 돼?
먹어, 그냥 먹자. 사진으로 찍었어. 맛있어? 엠누이. 여기도 국수가 있네. 어떻게 먹는지 알아요?
맛있어.
하나 더 시켰어.
없어.
마늘볶음밥을 탈탈탈 먹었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그걸 한 번에 다 먹는다고?
한 번에 다는 못 넣으니까 잘랐어요, 제가. 이렇게 해서
그냥 물에 적셔야 아빠.
한번 먹어볼게요.
저렇게 먹는 거 맞아?
맛있어?
맛있다고 저게?
소스야? 이거는?
아니, 내가 그래도 싸줄 테니까
야미.
달라 그래.
달라고 이야기해. 이렇게 먹었는데 68만 3,640동, 한 35,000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팔 아파요. 여기 어딘가요?
여기가 핑크 성당이라고 불리우는 곳인데요.
유럽인가요? 띵똥, 띵똥.
정확한 명칭은
띵똥 아닌가요? 띵똥? 떤띵 성당.
떤띵
떤띵 성당입니다. 떤띵 성당.
성당입니다.
빨리 가면 안 돼, 너무.
꽃을 되게 잘 꾸며놨다. 그치? 가짜 꽃 같아.
벌 있을 것 같아.
켜봐, 나도 책잘
그지? 십자가 진 거. 약간 이스라엘 느낌이네요.
싫어.
너 커피 못 마시니까 망고랑 오렌지 있는데
나 물 먹고 싶어.
물 먹고 물도 이따가 사줄게.
보겠습니다. 우와, 더워라. 오, 진짜 딱 명당이네.
그쪽으로 탈 거야?
하린 핸드폰, 하린.
몰랐지. 그렇지. 밝게 하려면 위로 올려. 좋아요.
장인희 씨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야, 엄마한테 너무 크게 그렇게 들이대지 마. 엄마 보호해줘.
엄마 지금 눈이 아파. 엄마 눈이 아파. 그리고 지금 눈병 걸렸어. 막 삐뻑.
아, 그렇게 하지 마. 야, 오늘 발렌타인데이야.
여기 찍긴 찍어야지. 아, 맞다.
나한테 초콜릿 안 줘? 초콜릿이야? 딸기 아니야, 딸기? 나한테 발렌타인데이 날 네가 나 초콜릿 줬잖아, 연애할 때.
그거는 뭐 내가
그리고 내가 화이트데이 때 뭐 해줬잖아. 기억나지?
오빠 루이비통 가방 사줬잖아, 그치?
여긴 한국이니까. 맞아.
기억나?
엄마, 이거는 릴스, 아니 뭐냐, 쇼츠로 사용해서 댓글이 많으면 그 초콜릿 그 댓글 개수만큼 사주고 쇼츠로 만들어주세요.
나 배는 안 고파.
나는 오늘 하루 종일 배가 안 고파.
저희가 지금 원래 있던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한국에 가기 전에 저녁을 먹으려고 다른 호텔에 왔어요.
완전히 5성급 아니야?
여기 해산물 뷔페야. 무제한이래. 해산물이랑 랍스터랑. 자상한 태우 씨.
아주 아닌 것 같아, 엄마.
맛있어? 맛있다.
좀 느끼한 것 같긴 해.
에이, 괜히 기대했네.
너무 큰데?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 먹을 수 있어.
아, 좀 느끼하네요.
좀 느끼하지요.
<laughs>
자, 그러면은.
배 터지게 먹고 다시 공항으로 갑니다.
다시?
맛이 어떠셨나요?
아, 너무 배부르게 먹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은 제식가가 아니라서 좀 아쉽네요.
네.
공항에 왔습니다. 여기는 공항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내가 하나, 둘, 셋, 얍 했어. 순간이동한 거잖아. 하나, 둘, 셋, 얍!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 터미널 2. 자, 우리 여러분 오늘 이번 여행 어떠셨습니까? 하린이 졸렸어? 룸퍼 빨리 끝났어?
빨리 끝났어요.
추울 때 따뜻한 나라를 갔다 오니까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저희 가족이 승무원이 좋아하는 여행지 중에 한 곳인 베트남 호치민에 같이 가서 너무 좋았고 승무원 때 시절의 추억을 우리가 회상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난 차를 빨리 찾을게.
예, 예.